안녕하세요. 필승당구레슨 배준석입니다. 오늘은 뱅크샷과 옆돌리기 그리고 뒤돌리기에 적용할 수 있는 삼십오 대칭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요. 특별히 숫자 계산이 필요 없기 때문에 적용 가능 범위만 알아놓으시면 활용 범위가 굉장히 넓습니다. 레슨 순서를 말씀드리면 뱅크샷으로 먼저 기본 라인을 설명을 드리고요. 그리고 그 이론을 옆돌리기와 뒤돌리기에 적용하는 실전 배치와 그리고 응용 배치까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고요. 그리고 주위 분들한테 많이 공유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시타를 하기 전에 오늘 시스템의 적용 가능 범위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삼십오 대칭 시스템이기 때문에 내 수구의 출발이 무조건 삼십오 이상인 지점에서만 사용을 하셔야 됩니다. 혹시나 제가 지금 이렇게 수구를 옮겼을 때 큐선을 넣으면 출발이 파이브 앤 하프 시스템 기준으로 삼십오가 채 안 되죠. 이럴 때는 코너를 돌지 못하기 때문에 사용을 하시면 안 되고요. 지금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출발이 삼십오 이상일 때 사용을 하시고요. 그리고 접근성이 좋은 이유는 회전 조절이 필요 없이 쓰리 팁을 다 쓸 수 있기 때문에 초보자분들도 쉽게 접하실 수가 있습니다. 삼십오 지점을 향해서 쓰리 팁을 주고 치시게 되면 지금 내 수구의 출발 포인트에 대칭되는 반대편 쿠션으로 도착이 됩니다. 지금처럼 내 수구의 출발이 단쿠션 쪽으로 와도 삼십오를 겨냥한 뒤에 출발되는 지점에 반대편 단쿠션으로 대칭되어 도착이 됩니다. 자, 지금처럼 초보자분들이 어려워하는 긴각 쓰리뱅크를 치실 때 유용합니다. 지금은 삼십오를 연결했을 때 내 출발이 가운데 포인트인데 도착도 이쪽으로 하면 득점이 되겠죠. 그러면 아홉 시 방향 쓰리 팁을 주시고 그냥 치시면 됩니다. 이번에는 제가 간단한 주의사항을 하나 말씀드릴 건데요. 쓰리 팁을 다 주고 치시더라도 힘 배합이 너무 약하게 되면 대칭되는 지점보다 길게 도착이 될 수가 있습니다.
또는 힘이 너무 강하거나 쓰리 팁을 못 주시게 되면 대칭점보다 짧아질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단쿠션 원포인트에서 반대편 원포인트로 대칭 도착이 될 수 있는 나만의 기준이 되는 힘배합을 반드시 잡아 놓으셔야 다른 배치에도 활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신 것처럼 내 기준 힘배합만 잡아 놓으시면 별다른 숫자 계산 없이 여러가지 쓰리 뱅크 배치를 치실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제가 실전에서 많이 나올 수 있는 옆돌리기와 뒤돌리기 배치 설명을 드리고 약간의 응용하실 수 있는 방법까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배치 화면으로 왔는데요. 연습을 하실 때는 되도록이면 이적구의 확률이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확률 좋게 놓고 치시는 게 좋습니다. 적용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일적구를 기준으로 삼십오를 향해서 큐선을 넣으신 다음에요. 출발지를 확인하시고 대칭이 되는 지점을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지금은 딱 원포인트에서 원포인트로 도착이 될 거기 때문에 삼십오를 향해서 아홉 시 방향 쓰리 팁을 주고 치시면 됩니다. 지금도 마찬가지로 삼십오를 향해서 큐선을 넣으시고 내 출발지를 확인하면 대칭이 되는데, 지금 보시면 삼십오를 향해서 연결을 했을 때 두 번째 포인트보다 살짝 긴 출발이기 때문에 이럴 때는 감각적으로 삼십오보다 살짝 짧은 쪽으로 보내놓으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 길게 빠질 확률이 없고 짧게 도착이 되더라도 득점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배치도 삼십오를 향해서 큐선을 넣으시고요. 그 두께 공략이 가능하다면 짧은 쪽으로 뒤돌리기 득점이 가능할 겁니다. 자, 이런 뒤돌리기 길게 치는 배치도 초보자분들은 첫 쿠션을 잘 못 찾는 경우가 있습니다. 근데 지금 삼십오를 향해서 큐선을 넣으시고요. 대칭점을 확인하시게 되면 어느 정도 확신을 갖고 시도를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지금 같은 대회전이 코너까지 내 수구를 보내야 된다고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요. 오늘 말씀드린 대칭점을 확인하게 되면 그렇지 않다는 결론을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은 대칭을 시키게 되면 이 이 포인트보다 살짝 짧게 도착이 되는데요. 어차피 이적구의 확률이 좋게 있기 때문에 삼십 포인트나 삼십오 포인트 이 지점으로만 보내면 득점이 될 겁니다.
자, 기본 배치긴 하지만 지금처럼 이적구의 확률이 안 좋게 있을 때도 대칭을 연결하게 되면 어느 정도 확신을 갖고 치실 수가 있을 겁니다. 다음은 옆돌리기 대회전에 적용을 해볼 건데요. 지금처럼 대회전을 짧게 치실 때 경험이 적으신 분들은 첫 쿠션을 어디로 보내야 될지 모르시는 경우가 있는데요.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냥 삼십오를 향해서 연결을 하시고요. 대칭점을 확인하시면 첫 쿠션을 찾는데 조금은 쉽게 찾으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쳤던 배치들은 이적구들이 모두 대칭점에 맞게끔 서 있었습니다. 근데 우리가 당구를 치다 보면 당연히 이런 상황만 오는 게 아니겠죠. 그래서 제가 이번에는 대칭점에서 조금 벗어났을 때는 어떤 변화를 줘서 응용할 수 있는지 간단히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대칭이 되는 지점을 보낼 때는 이미 쓰리 팁을 줬기 때문에 더 길게 응용하시려면 당연히 더 긴 쪽을 쳐야 되는데요. 반 포인트 정도 짧은 도착은 똑같이 삼십오를 향해 치면서 회전 조절로 도착을 다르게 만들 수 있습니다. 먼저 대칭점을 파악을 해보면 지금 같은 경우에 이 단쿠션 일 점 오 포인트 선상으로 오기 때문에 쓰리 팁을 주고 그대로 치게 되면 지금 상황에 필요로 하는 도착지보다 반 포인트 길게 도착합니다. 이럴 때는 삼십오 포인트를 그대로 쳐주시면서 쓰리 팁이 아닌 투 팁으로 쳐주시면 반 포인트 정도 짧은 도착이 됩니다. 자, 지금 배치도 마찬가지로 대칭점을 찾게 되면 제가 지금 큐로 가리키는 방향에 도착을 할 건데요. 이렇게 되면 노란 공만 직접 맞거나 길게 빠질 수 있기 때문에 삼십오 포인트를 그대로 치면서 투 팁만 주고 쳐보겠습니다. 자, 지금 상황도 마찬가지로 대칭점에서 변화를 주실 수가 있는데요. 만약에 수구가 이런 식으로 있다면 사실상 대칭점을 쳐서 맞힐 필요도 없겠지만 제가 지금 이런 식으로 수구를 이동을 해보면 아무리 얇게 쳐도 사 포인트 정도까지는 보내지 못하거든요. 그러면 삼십오 포인트 정도는 가능할 것 같으니까 대칭점을 확인하게 되면 잘하면 이 원 포인트를 맞아서 길게 빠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럴 때 삼십오 포인트를 향해 치면서 아까처럼 투 팁만 주고 치시면 반 포인트 짧은 도착이 될 겁니다.
자, 지금 배치도 마찬가지로 대칭점을 맞추면서 짧게 보내볼 건데요. 그 이유는 대칭점보다 뒤쪽을 맞춰서 쓰리 팁을 그대로 주면 득점은 가능하겠지만 지금 배치는 조금이라도 일적구가 두껍게 되면 내공과의 키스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가능하면 얇은 두께를 치면서 적은 회전으로 짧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마찬가지로 대칭점 삼십오 포인트를 보내면서 잘하면 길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투 팁만 주고 쳐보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실전에서 정말 많이 나올 법한 배치들로 많이 시타를 했으니까요. 여러분들도 저와 동일한 배치를 놓고 연습해 보시면 실제 게임에서 좀 더 유용하게 쓰실 수가 있을 겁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필승당구였습니다.